자, 안녕하세요. 쌍둥이ZOO 쌍입니다. 자, 오늘 네, 쩡이가 없는데요. 저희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더 많은 에피소드와 더 많은 재미있는 영상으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오늘 저희가 사자 두 마리가 들어옵니다.
사자를요?
네, 사자. 아기 사자 두 마리가 저희 농장으로 오기로 되어 있어서요. 지금 현재 시간이 자, 7시입니다. 7시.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출발할 건데요. 이제 가보시죠. 너무 추워요. 와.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출발할 때는 이 1톤 트럭이 갈 거예요. 이쪽 뒤에다가 이제 그 저희가 가는 동물원에서 케이지에 이제 사자를 넣어놨대요. 이제 그 케이지를 이 차에다가 실어갖고 내려와서 저희 농장에 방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가면서 준비물은 이제 지금 거기가 저희가 지금 경기도 가평으로 가는데 엄청 춥답니다, 가평이. 그래서 혹시나 이제 아이들 보온 때문에 덮개, 보온 덮개랑 이렇게 혹시나 풀릴 수 있어서 깔깔이 바, 그리고 고무바, 이렇게 천막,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갈 겁니다. 가지고 가서 일단 빨리 가시죠. 빨리 가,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서 이제 차에다가 실어서 데리고 내려와서 이제 방사하는 모습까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가 영하 지금 8도인데 와, 강릉이랑 다르게 엄청 춥네요.
너무 추워 보이시는데요?
와, 와, 추워. 이제 저희가 차를 가지고 문 한번 더 차를 가지고 지금 사자를 잡아 놓으셨대요. 저희가 잡는 영상까지 찍으려고 했었는데, 근데 이제 요번에는 아기 동물들이라 마취를 안 하고 잡으셔가지고 좀 저희가 촬영하는데 제약이 있어서 그래가지고 지금 케이지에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하고 지금 저희가 차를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춥다. 와, 아, 콧물이 막 나온다. 와, 여기 눈도 많이 와가지고.
눈이 이렇게 왔어. 야, 기다리고 계시네.
혹시 저한테 전화 주신 분이? 아, 네.
아, 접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걸어놨으면 좋겠는데.
비나 가져올까요, 여기서? 비나가 우리 중앙동에 있어.
없네. 아, 네.
중앙동 그 뒤쪽 가봐. 있을 거야.
아, 진짜 좋아.
얘가 수컷일 거예요.
아, 네.
얘가 수컷.
네, 이름을 지어놓으셨나요?
아, 쟤들도 사자라고 요만했는데.
<laughs>
<laughs> 요만했는데 그 사이 이만해져가지고.
제가만 했는데.
저희가 장이 늦게 준비되는 바람에 소리 지르.
알았어요. 자, 하나, 둘, 셋. 저희가 실게요.
네.
사복이신데.
아, 괜찮습니다. 잠시만요.
자, 올려, 일단 올려.
하나, 둘, 셋.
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그래도 5살 된 한 마리 있거든요.
기본 업무 해볼게. 네. 팀장님이 저희 쪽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팀장님한테 뭐 구매하는 거 상관없어요. 아, 네. 근데 차액이랑 팀장님이 해주실 거예요. 네.
잘 실었어.
밧줄을 고무 밧줄 내놔.
네, 내렸어. 자, 저희가 이제 사자를 저희 차에 실었고요. 지금 저희 옆에 계신 분은 이제
아침고요 가족동물원.
아침고요 가족 동물원 사육팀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가 가기 전에 이제 개체들이 저희 농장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이것저것 좀 많이 여쭤보고 배워야 될 게 많아요. 왜냐면 여기서 자라온 친구라서 좀 간단하게 지금 가는 개체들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지금 가는 애들은 새끼 암컷, 수컷 한 마리씩이고요. 지금 암컷 친구는 약간 소심한 게 있어서 밥 먹을 때 약간 뒤로 빠져 있는 스타일이고, 수컷 친구는 아무래도 수컷이다 보니까 조금 사나워요.
네.
그래서 앞발 되게 자주 쓰니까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잘 돌볼 겁니다.
네. 그럼 이 친구들이 지금 태어난 지가 얼마나 됐죠?
6월 7일에 태어나서 지금 막 7개월 좀 넘었습니다.
7개월째?
네.
그리고 또 이 친구들이 설명해 주시기에는 이제 부모 개체에서 자란 친구들이라 인공 포획된 친구들이 아니라 좀 성격이 아까 실을 때도 보니까 <laughs> 성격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렇게 또 강릉으로 떠나 보내시는데 좀 이렇게 소감이 좀 어떠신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약간 진짜 시원섭섭한 게 이런 거구나 느껴요. 네. 이 친구들이 참 정도 많이 들긴 했는데 아무래도 부모랑 같이 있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좀 눌리는 게 있어서 좀 보내는 게 좀 더 낫다 판단했습니다. 네.
저희가 그러면 데리고 가서 이제 저희는 이 친구 두만 이제 두 개체만 따로 이제 시설을 지어놨어요.
네. 네.
이 두 친구만 지내게 될 거고 저희가 아마 잘 케어해서 성체까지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사자를 다 실었고요. 자, 이제 저희는 이게 보시면 안전하게 아까 보온 덮개 하고 이제 외부에서 보이지 말라고 저희가 지금 차광막까지 다 덮었고요. 자, 이렇게 안전하게 저희가 일단은 저희 쌍둥이 동물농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강릉 가서 보시죠. 자, 지금 저희가 이제 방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저가 이제 차를 따로 타고 와서 차가 오늘 저희가 두 대가 움직였습니다. 이제 하늘 PD랑 저랑 같이 한 차로 움직이고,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지금 사자를 싣는 탑차를 끌고 가셨는데, 지금 저희가 먼저 도착해서 제가 지금 준비를 좀 해놓고 방사 도착하시면 바로 방사하는 걸로 가보시죠. 그리고 또 오늘 저희가 이제 대유튜버시죠. 이제 동물계의 대유튜버 생물도감님께서 또 방사하는 걸 한번 찍고 싶다고 하셔서 지금 오시고 계시답니다. 네, 그래서 오시면 같이 이제 좀 진행을 해보는 걸로. 콜라보는 아닙니다. 콜라보는 아니고 이제 따로 하는 거긴 한데 이제 한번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오! 안녕. 굉장히 공격적이네.
자, 이제 저희 사자가 도착했고요. 요거 그대로 이제 일단 방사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못 느껴지게 된다고 합니다.
옆으로. 근데 일단 내려놔봐. 제 바퀴 미는 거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이 문으로다가 들어가고 절로 들어가고.
스케일이 다릅니다. 보통 저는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문을 만들어 놨는데 이게 저희가 가지고 오는 동물원에서 제작한 이동장을 가지고 오니 안 맞네요, 문이. 일단은 저희가 최대한 못 튀어나가게 막아서 한번 방사를 해보겠습니다.
살짝 겁을 먹어가지고
고기 던져.
여자 사자네.
너무 귀여워.
진짜 이쁘다.
아우, 귀여워라.
여자네. 남자 같은데. 남자?
예뻐라, 눈이 아파. 경계하고 있어.
너무 예쁘다. 남자 같다.
사자다 애기인 줄 알았는데. 너무 예뻐. 달려온다, 달려온다. 아기가 아닌, 내가 생각한 아기가 아닌데?
우리 한국인데?
우와.
사람
여자 같아. 부담돼.
지금 적응이 안 돼가지고 소리 나니까.
오이.
오이.
안다, 그지?
하지 마. 사자 같아요.
남자 이제 간다. 오야야, 올라간다.
어머머머.
애기 박사에서 나온 것 같다.
어머나.
어떡해. 저기 있다.
저기 쳐다보는 거 봐.
뭐야? 쳐다보지?
여보 봐봐. 사자 소리가 나니까.
또 나오나 봐, 나오나 봐.
하나, 여기 또 온다, 또 온다.
문 열렸다. 저기, 저기, 저기.
아니, 여기 봐. 기다려.
쟤 찍는 줄 아나 봐.
아니 지금 근데 이게 유리창이라서 비쳐서 잘 안 보여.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우와.
여자다.
얘가 남자래.
우리 되게 체형이
남자 사자, 여자 사자.
와, 야, 진짜 무섭다.
강아지 여기 앞에는
수컷이 틀리다.
위협하는 거야, 소나.
뭐야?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겁주는 거야.
크기가 약간 대형견 정도 크기예요 지금. 근데도 아기 티가 많이 납니다 아직. 우와, 아기 티가 안 나네. 어른 티가 나네.
아직은 새로운 환경이 낯설어가지고
아까 옆에 사자가 구경했어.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네.
아까 막 타고 올라가던데.
지금 저희가 얘네 둘 중에서 지금 앞에 있는 애가 이렇게 지금 까부는데 얘가 서열 2위예요.
얘가요?
네, 뒤에 있는 애가 더 세요.
아, 뒤에가 더 세요?
네.
가만히 누워만 있는
저거 옆에 막 뛰어 올라서 보잖아.
또 보고 있어.
진짜 크다. 계속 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네. 근데 사람한테는 그렇게 막 적대적이진 않은데. 네, 저희도 이제 저희 농장도 이제 이런 맹수가 옮겨지는 일이 많지가 않아요. 이제 진짜 뭐 손에 꼽을 정도라서 오늘 이제 생물도감님께서 같이 오셔서 같이 해주셨는데요. 오늘 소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자가 이렇게 이동하는 장면은, 이렇게 사육장 이동하는 모습을 처음 봐서 굉장히 또 실감나게 오늘 관람을 한번 했던 것 같고요. 이 친구들이 이제 여기서 건강하게 자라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다음번에 와서 그 모습도 한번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저희가 지금 이제 방사가 완료됐고요. 지금 이 친구들이 멀미를 좀 할 거예요. 지금 가평 아침고요 가족 동물원에서 지금 여기 거리가 한 차로 거의 한 2시간 반, 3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이 친구들이 지금 멀미를 해서 지금 아직 적응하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한 3일 정도 푹 휴식을 취하면 아마 여기서도 <coughs> 충분히 적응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기 암컷 사자를 보면 눈이 한쪽이 좀 부어 있어요. 지금 저희가 지금 이 축사도 정말 급하게 지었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이 축사를 지었는데 그 이유가 지금 아침고요 수목원에 있는 암컷 사자, 큰 사자, 성체 엄마 사자가 지금 이 친구들이 크기 시작하니까 이제 먹이 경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나온 개체들이라 저희 급하게 데리고 오느라 임시 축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따로 더 크게 장을 지어서 이제 이사 갈 예정인데요. 저 친구가 좀 눈이 많이 부어 있습니다. 한 대 맞았대요. 빡! 예, 밥 먹다가 이제 엄마한테 한 대 맞은 거죠. 숟가락을 한 대씩 맞잖아요, 이렇게. 그런 것처럼 한 대 맞아갖고 지금 눈이 많이 부어 있는데, 근데 그쪽 수의사님께서 치료를 어느 정도 다 하셔가지고 이제 눈에 있는 붓기만 빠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방사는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네, 보시기 힘드시는 장면을 보신 겁니다. 저희도 5년, 6년 하면서 좀 벌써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호랑이, 사자. 예, 저희도 맹수는 정말 긴장을 많이 하고 방사를 하기 때문에 네, 그래도 긴장 속에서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희 아기 사자가 두 마리가 다 들어왔습니다. 자, 성공적으로 방사가 됐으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기 사자들을 많이 귀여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에 또 만나실까요? 아, 쩡이가 없어갖고 만나시죠.